그건 아마 사랑도 피고 지는 꽃처럼.
레코딩 되나요?
가사가 뭐죠? <laughs> 아름답고도 모르겠어, 기억이 안 나. 슬프기 때문일 거야. 아마도 봄날은 가네 무심히 꽃잎
너무 잘 지낸다, 이 아이.
머물 수 없는 아름다운 사랑들 가만히 눈 감으면 잡힐 것 같은 많이 기억에 마주치는 추억 같은 것들. 봄은 또 오고 꽃은 지고. 가사가 완전 엉망이다. 지고 기억이 안 나. 미치겠다. 슬픈 이야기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.
수고하셨어요, 듣느라고.
가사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나.